오늘 전문가님의 레이더망에는 어떤 종목이 걸려 있었을까요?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네, 오늘은 오랜만에 포스코입니다.
포스코, 네.
네, 포스코가 예전에 또 핫한 기업으로 이제 2021년 초까지 많이 올랐었던 기업이에요. 작년에도 많이 올랐었고. 근데 저는 뭐 그렇게 봤습니다. 포스코가 이제 5월까지는 좀 너무 많이 오르는 모습이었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막 급등주처럼 이렇게 오른 건 아니지만, 폭등주처럼 오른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그냥 이 정도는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을까 해서 저는 약간은 경계심을 두던 종목이었는데, 야, 최근에 흐름 보니까 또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33만 8천 원, 이게 41만 원까지 올랐어요.
네. 오.
그래서 고점 대비 또 많이 빠졌고 하니까 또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또 관심 종목으로 또 코너에다가 <laughs> 이 종목을 <laughs> 넣었습니다. 제 HTS상 관심 종목에 또 넣었고, 한번 관심 종목이라고 해서 바로 매수 가능한 종목은 아니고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하다, 이런 종목으로 또 말씀드리고요.
네.
아무튼 이게 지금 최근에 차량용 강판 가격 인상이라는 또 호재도 있어요. 호재가 있어서 뭐냐면은 현대차와 기아 그리고 포스코 현대제철이 자동차용 강판 가격을 올리는데 합의를 했거든요. 이게 2017년 하반기 이후 4년 만입니다. 4년 만.
맞아요. 네.
4년 만인데 이게 이제 최근에 그러니까 한 6월 달에 계약한 건 아니고 5월 31일 날 이게 인상하기로 한 톤당 1톤당 5만 원 인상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굉장한 호재거든요. 이 포스코나 현대제철한테는. 왜냐면 이 강판, 철 가격을 올린다는 거는 단가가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죠. 네.
한 개당 만약 생각을 해보세요. 1톤당 5만 원씩 올리기로 했어요. 그럼 한 개 팔았을 때, 1톤 팔았을 때 예전보다 5만 원 더 버는 거예요.
맞아요.
요만큼 양, 이게 만약 1톤이라 쳐봐요. 이게 1톤인데 이만큼 팔았을 때 예전보다 똑같이 생산해 똑같이 팔아도 5만 원 더 벌어요. 그럼 만약에 10톤 팔면 50만 원 더 벌고 100톤 팔면은 이거 500만 원 더 버는, 1000톤 팔면 5천만 원 더 버는 이런 거거든요. 10,000톤 팔면 5억을 더 벌고, 무조건 포스코는 호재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단가가 이제 인상되는 거는 이거는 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라면 회사에서 신라면 가격 올리면, 라면 가격 올리면은 호재인 것처럼 인상시키는. 근데 이거는 지금 라면 가격은 이제 라면 가격 올렸다가 만약 소비자들을 외면하면 어떻게 보면 매출이 그 기하급수적으로 오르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물론 라면은 필수 소비재이기 때문에 올라갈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봐요. 라면도 가격 올리면은 대부분의 라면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먹으니까 100원, 200원 올라도 먹는데, 요건 뭐냐면은 포스코가 5만 원 올리면은 그 현대차랑 기아가 안 사주는 게 아니라 얘네 무조건 사야 돼요. 무조건 사야 돼요. 왜냐하면 자동차 만들잖아요. 현대자동차 만드는데 철판으로 다 만들어요. 철판으로. 이게 철판으로 만들지 무슨 뭐 알루미늄으로 만들거나 금으로 만드는 거 아닙니다. 금으로 자동차 어떻게 만들어요? 은으로도 못 만들어요. 다 철로 만드는데 그 자동차용 강판을 그냥 올리겠다고 합의했으니까 계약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서로 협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올리기로 해서 현대차랑 기아 입장에서 안 좋아요. 괜히 비용 부담이 더 드니까.
그렇죠.
현대차, 기아차 두 회사한테는 이게 악재입니다. 악재인데 포스코랑 현대제철 두 회사는 무조건 호재다. 굉장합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계속 떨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계속 올리는 거 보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면요. 지금 아니 호재가 나왔는데 계속 떨어졌어요. 아까 그 뉴스가 언제 나왔으면 5월 31일 날 나왔거든요.
네.
5월 30일 이때예요. 근데 5월 30일 이때인데 이때부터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호재가 반영이 안 됐다. 오히려 요즘은 또 자동차주가 더 핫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물론 자동차주도 이런 원재료 값이 올라가는 악재는 있지만 수출, 미국이라던가 해외 수출 이런 호재가 더 크기 때문에 자동차 현대차라던가 이런 게 오르는 건데 그런 건 뭐 그분들의 이제 사정이고, 포스코는 이게 무조건 호재인데 <laughs> 이게 지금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다른 호재가 있긴 있죠. 예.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포스코가 이렇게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조정을 받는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포스코에서는 뭐 크게 악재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뭐 찾아봐도 최근에 뭐 리튬 호수 뭐 그런 것도 잭팟 터져가지고 포스코가 그 호수에서 막 리튬이 막 공짜로 펑펑 나오잖아요. 뭐 대박 난 거죠. 그리고 이제 뭐 국민연금도 많이 갖고 있고 포스코가 PBR 0.5예요. PBR 0.5. 굉장히 쌉니다. 현금 배당도 2.3% 주고. 뭐 리튬 호수 잭팟도 터져가지고 그냥 막 호수 샀는데 그게 막 리튬이 펑펑 쏟아져 나오고 그냥 대박이죠, 그냥. 그래서 저는 뭐 그런 거 봤을 때 포스코는 지금 뭐 매수를 해도 나쁘지 않나 뭐 이렇게 종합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포스코 같은 경우는 차량용 강판 가격 인상이라는 호재도 있고요. 여러 가지 호재성 이슈가 있는 상황이지만 주가에는 반영이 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투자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